똑똑할수록 이게 낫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하고 좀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유튜브예요. 갈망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 번쯤 해보고 싶다 정도의 느낌은 다들 받아요. 그런데 막상 시작은 하지 못해요. 그 이유가 여러분이 똑똑해서 그래요. 굉장히 똑똑해서. 음, 이건 뒤에 가서 다시 제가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세분화해서 못하는 이유도 있는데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시간이 없어서. 두 번째, 컨텐츠가 없어서. 세 번째, 편집을 못해서. 네, 그래서 다들 쉽사리 시작하지 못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내용은 아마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적어도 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이건 아주 최소한으로 금액을 잡은 거예요. 실제 개인 컨설팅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필요하거든요. 어쨌든 이 동기부여 내용의 영상이 되겠지만 일 대일로 코칭 받는다 셈치고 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세요. 당장에 시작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유튜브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하나쯤은 찍어봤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관심이 있다고 말할 자격이 없어요. 혹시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신가요? 유튜브에 올릴 마음으로 이제 찍어놓은 영상이 있다면 일단 합격! 정말 유튜브에 대한 관심이 높은 거예요. 다만 그런 영상마저 없다면 그저 호기심에 불과한 정도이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리기도 쉬워요. 그냥 잊으시면 돼요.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른 어떠한 플랫폼과 달리 유튜브는 실행력이 굉장히 좌지우지되는 플랫폼이에요. 실행력. 이를테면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뭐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이런 것들은 비교적 실행력이 조금만 수반되어도 시작할 수 있어요. 물론 이것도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어쨌든 이 문턱이 굉장히 낮다는 얘기죠. 하지만 유튜브는 계정을 만드는 것부터 좀 난해함을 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이 국내 웹 환경에도 그다지 익숙하지 못한데 외국 웹 환경을 사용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겠죠. 게다가 영상이라는 건 나 자신을 촬영해야 한다는 어떤 무한의 압박감이 있어요. 그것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간에 그 영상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얼마나 심리적인 부담이 있겠어요. 아주 정상적인 심리 상태예요. 그래서 많이들 시작하지 못해요. 제가 초반에 혹시라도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냐라고 물었던 건 찍어만 놓았지 올리지 못한 이유 역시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는 바로 부끄러움이에요. 부끄러움. 무언가 대단한 영상도 아니고 쑥스럽고 이걸 올렸다가 주변 사람들이 보기라도 하면 아뿔싸 큰일 나죠. 대부분이 이 이유 때문에 그래요. 전 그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거 올리시면 조회수 이 정도 나올 거예요. 이십이 아니고 조회수 이, 네, 두 명 정도 볼 거라고요. 하고 무표정을 지어버려요. 그럼 얼굴이 빨개지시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서 좀 웃음이 나왔어요.
죄송하고요. 예전에 이런 말이 있죠. 성공해서 책을 쓰는 게 아니라 책을 써서 성공했다는 말이에요. 어른들에게, 특히나 이 사십, 오십 대 분들에게 이 얘기를 해드리면 아주 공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실행력을 조금만 높이면 성공이라는 단어를 쓰기는 조금 그렇지만 뭐 같은 맥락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삶이 좀 재미있어져요. 뭐 재미있어서 재미있어진 게 아니라 업로드를 해서 재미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좀 잘 안 가시죠? 어, 요즘 십 대들은 우리와는 다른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어요. 적어도 이십 년, 뭐 삼십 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겠지만 그냥 무작정 실행해보고 판단해요. 그래서 초등학생 크리에이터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이유이기도 해요. 물론 많은 언론에서 크리에이터에 대한 부분을 좀 다루다 보니까 아이들의 장래 희망이 유튜버가 되기도 하는데, 그저 선망만 하고 바라보고 끝나는 우리 세대가 아니라 지금은 직접 시작을 해본다는 거예요. 실행력이 장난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해봐야 할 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이 본인을 굳이 촬영하지 않아도 돼요. 이 똑똑한 사람들은 이게 잘 안 돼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 똑똑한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너무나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실행을 좀 방해해버려요. 그냥 걸어가다가도 뭐 아이디어가 툭툭 머릿속에 생겨나고 누가 생각해도 좀 대박날 컨텐츠가 하루에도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실행은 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 이상 아이디어 생각치 마시고 뭐든 찍으세요. 올릴 생각으로 말이에요. 이 대신 목소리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굳이 어떤 디테일한 설명이나 강의가 아니어도 좋아요. 테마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정도면 아주 좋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바닥을 찍어요. 바닥을 찍고 바닥에 담배꽁초가 좀 버려져 있으면 그걸 주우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은 집 앞에 담배꽁초를 좀 주우러 나왔습니다. 뭐 여긴 늘 이렇게 꽁초가 많이 버려지는 공간인데요. 내일 팻말이라도 하나 꼽아놔야겠어요. 꽁초 버리지 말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 무언가 어떤 알 수 없는 자신감이 바로 생겨요. 그리고 다음날 진짜 팻말을 갖다 꽂으면서 또 영상을 찍는 거예요. 뭐 연속성을 가지는 영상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물론 말도 안 되는 영상일 수 있어요. 그저 예를 든 것 뿐이니까요. 다만 제가 이런 예를 드는 이유는 촬영 자체를 힘들어하고 도대체 뭘 찍어야 하나 하고 한 달 내내, 뭐 거의 일 년 내내 똑똑하게 아이디어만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아이디어만 만들고 이 생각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얘기를 반복해서 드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영상을 올려서 좀 구독자가 늘고 조회수가 막 터지는 상상을 하지 마세요. 그렇게 성장한 사람은 없어요. 아니, 없다고 하면 또 좀 안 되니까 거의 없어요. 정말 희박합니다. 저도 이게 두 번째 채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이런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그리고 동기부여를 위해서 뭐 수백만 원씩 써가면서 교육도 받고 있고요. 뭐 시작을 하질 못하니까 뭐 시작할 수 있게끔 수강료를 지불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영상을 올리는지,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지 뭐 이렇게 노력을 한다는 거죠. 지금은 유명해진 많은 크리에이터들의 첫 영상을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보통 지우기도 하고 뭐 숨겨놓기도 하는데 관심 있는 유튜버들의 첫 영상을 보면 아주 재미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 첫 영상도 그중 한 개고요. 어수룩한 표정에 말도 좀 떠듬떠듬하고 내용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고 하여간 엉망진창이에요. 이런 게 좀 부끄러워서 첫 영상을 보통은 이제 나중에 가서는 지우기 마련인데 전 그냥 놔뒀어요. 숨기지도 않고. 뭐 궁금하시면 한번 <laughs> 봐보세요. 용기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너무 창피하네요. 첫 영상 이야기를 하니까. 자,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실행에 관해서 좀 더 자극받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길 바래요. 굳이 돈을 벌기 위해, 내 커리어에 도움을 주기 위해 어떤 유튜브를 한다는 생각보단 삶의 활력, 뭐 또 다른 취미, 그런 것들을 가지기 위한 거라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행에 옮겨보고 감이 오면 또 새롭게 시작해도 되는 게 유튜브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말고 완벽하게 해서 시작한다는 그런 생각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꼭 한번 촬영을 해보세요. 그리고 시작하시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laughs> 구경하러 갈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권프로였습니다. 용기 내서 한번 촬영해보세요. 빠이빠이.